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어, 보도자료가 떴습니다. 안내 공고문이군요. 예. 각종 제한 없이 기수급자 신규 모두 이백만 원 지원 가능해가지고, 예. 신규 모두 이백만 원, 예. 지원해서 떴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고 프리랜서 고용 사업 시행을 공고한다. 네. 이번 지원금은 코로나십구가 종료되어가는 시점에서 온전한 손실 보상이라는 기조에 맞춰 그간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특수형태 근로자 이하 프리랜서에게 두텁게 보상하고, 두텁게 보상하고자 일 차 추경 때와 다르게 직종을 제한하지 않고 지원한다. 직종을 제한하지 않고 지원한다. 네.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를 지원받은 특고 프리랜서에게는 별도 소득 심사 없이 이백만 원을 신속하게 지원하고, 기존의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지원받지 않은 특고 프리랜서에게는 신규 신청을 받아 소득심사를 거친 후 이백만 원을 지원한다. 자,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를 지원받은 경우, 그런 경우 어떻게 하느냐 보시, 보겠습니다. 기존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를 지원받은 특고 프리랜서 중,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 날짜 기준 고용보험의 미가입자에게 이백만 원을 지원한다. 네. 오월 십이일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부터 오월 십이일 요 기간 내에 근로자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이십 일 이하인 경우, 이십 일 이하인 경우 예외적으로 지원한답니다. 한편 고용보험 적용 확대에 따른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 고용보험 가입자의 경우 지원 대상에서 포함이 되나, 어, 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기준 공무원, 교사, 군인 등은 지원 제외됩니다. 자, 신청기간 방법 나와 있습니다. 예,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유월 팔일 수요일부터, 어, 십삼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십삼일 여섯 시까지 신청, 뭐 홈페이지 코비드, 코비드 고케이알, 예, 긴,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요 사이트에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접속해서 핸드폰 본인 인증하고 계좌정보 예금주 확인하고 신청을 하면 완료됩니다.
만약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에 유월 십일부터 십삼일 이틀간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을 지참해서 고용센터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네. 업무 시간인 아홉 시에서 여섯 시에 신청이 가능하고 여섯 시까지 방문자만 할 수 있답니다. 특히 본인 명의의 핸드폰이 없거나 주민등록번호 오류로 홈페이지에서 본인 인증을 할 수 없다면 고용센터에 직접 방문 신청만 가능하답니다. 신청은 지급 계좌가 정확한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계좌 정보를 어, 수정하는 절차로 지원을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신청 기간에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면 신청한 것으로 보아 기존의 기, 기존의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신청, 처음 신청했을 때 기재한 계좌로 지급이 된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요게 좀 헷갈리시는데요. 만약에 신청기간, 아, 위 신청기간에 별도로 신청하지 않으면 신청한 것으로 보아 기존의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처음 신청했을 때 기재한 계좌로 지급이 된답니다. 기수급자죠. 기수급자. 다만 계좌 이체 오류로 지원금이 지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급적 지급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특히 아래 경우 반드시 계좌 정보를 확인해서 신청을 해야 됩니다. 지급받을 계좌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지급받은 계좌가 압류된 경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타인 명의의 계좌로 신청하여 지급받은 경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수급 시 계좌의 오류가, 계좌이체 오류가 발생하였거나 계좌 정보를 한 번이라도 변경한 이력이 있는 경우, 네, 이런 경우는 반드시 계좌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한편 고용노동부에서는 신청 홈페이지가 아닌 모바일 메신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개별적으로, 어, 개별적으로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므로 그, 그런 관련 문자를 받으시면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중복수급 관련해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긴급재난, 육 차 긴급재난지원금은 이번 추경을 통해서 지원하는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이나 코로나십구 한시 문화예술인 활동지원금 등 유사사업과는 중복해서 받을 수 없답니다. 중복 수급이 안 되는, 안 되는 그 다른 지원금 수급을 원하는 경우에는 수급하고자 하는 지원금의 지급 수준, 지원 요건 등을 신중히 확인해서 반드시 신청 기간 내에 수령 거부 신청을 해서, 어, 올해 삼, 사월에 국민취업지원제도 구직촉진수당 등을 지급받은 자 등은 동지원금에서 해당 기간에 지급받은 구직촉진수당을 제외하고 남은 차액만큼 지급을 받게 된답니다. 이게 신청을 하셔서 차액만큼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광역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체적으로 지방비를 활용하여 관내 특고 프리랜서를 지원하는 지원금과는 중복해서 수급할 수 있습니다. 중복이 가능하다. 예. 그러니까 서울시 또는 뭐, 뭐 남양주, 수원 이런 데서, 어, 받으시는 분들은요, 어, 중복해서 받을 수 있답니다. 글씨를 잘 못 쓰는데 이, 저 손으로 쓰는 글씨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지원 시기, 동지원금은 신청한 순서대로 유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지급을 시작하여 유월 십칠일 금요일에는 모든 지원 대상에 대한 지급을 마무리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계좌번호를 정확히, 계좌번호하고 예금주 등이 정확히 일치, 일치해야 오류가 적어서 바로, 어, 입금이 된답니다. 네, 다음은 신규 신청입니다. 신규 신청. 지원받지 않은 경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를 한 번이라도 지원받지 않은 경우 신규 신청이죠. 음, 역시 고용보험 미가입자에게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데요. 조건이 이십일 년 시월부터 십일월에 활동해서 소득이 발생한 고용보험 미가입자. 예. 지난해 시월하고 십일월에 활동해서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코로나십구 기간이었죠. 다만, 다만 코로나십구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생계를 위해 일시적으로 고용보험에 가입한 특기 프리랜서도 지원하기 위해서 지난해 십일월과 시, 아, 시월과 십일월 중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이십 일 이하인 경우에, 이십 일 이하인 경우 예외적으로 지원한다. 제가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네요. 똑같네요. 네. 그리고 학교 방역 도우미로 고용보험에 가입된 기간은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미포함한다. 한편 사업을 공고한 오늘 날짜 기준으로 국세청에 사업자로 등록된 경우, 사업자, 예, 사업자로 등록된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대상인 특고직종에 관련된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면 예외적으로 지원한다. 예를 들어서 뭐 대리운전기사라는 그 사업자 등록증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 지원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예시가 되어 있네요. 보험, 보험설계사 사업자 등록증, 학습지 강사, 방문 강사, 택배기사, 사업자, 대출 모집인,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방문 판매원, 대여제품 방문 점검원, 가전제품 배송 설치기사, 방과후 강사, 건설기계 조종사, 화물차주, 대리운전기사, 퀵서비스기사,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도 지원이 된답니다. 지원 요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원 요건은 이십일 년 지난해 시월과 십일월에 활동해서 오십만 원 이상 소득이 있, 있으면서 어, 이천이십 년 소득이 연수입이 오천만 원 이하여야 한다. 예. 아, 유스랑 똑같네요. 네. 그 다음에 소득 감소 요건 또한 그 감소 요건이 올해 삼월과 사월 소득이 비교 대상 기간 소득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경우에만 지원 대상이 된다. 예, 그러니까 시월하고 십일월 그 소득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삼월과 사월 소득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해야 된다. 네, 감소한 경우만 지원된답니다. 만약 예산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연소득, 연, 소득 감소 규모, 소득 감소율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우선순위에 따라 지원을 한답니다. 예, 신청 기간 방법. 이거 잘 보세요. 예, 신청 기간은 신규 신청이죠. 신규 신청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긴급고용안정지원금 홈페이지에서만 가-, 가능할 수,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다. 피씨만 가능하답니다. 신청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자격요건, 소득 감소 요건 등에 대한 정보를 입력한 후 이에 대한 증빙서를 첨부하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에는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업무 시간 내에 신분증과 통장사본 및 증빙서를 지참해서 고용센터에서 신청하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다만 현장 신청 첫 이틀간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홀짝제로 운영이 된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시나 봐요. 예. 그 다음에 신규 신청의 경우에는 모든 신청건에 대한 심사를 완료한 후 가급적 팔월 말경에는 일괄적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네. 중복수급 관련해서는 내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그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한 지원 요건 및 제, 제출 서류 등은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전담 콜센터 일팔구구에 구오구오, 그다음에 고용노동부 누리집에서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 시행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누리집에서 뉴스 공지사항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으로 검색하시면 되는, 된답니다. 부정수급 관련 내용이고요. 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생계안정을 위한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사업시행 공고 내용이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어, 꼭 지원 받으셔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받으셔야 다음에도 특고 프리랜서 지원금을 지원을 비슷한 현상, 비슷한 상황이 발생을 하면 또 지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가지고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